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4장 5절에서부터 7절까지를 합독하겠습니다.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만국을 보이며 가로되 이 모든 권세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나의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그러므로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 네 것이 되리라. 오늘은 몰라서 멸망한다는 제목으로 말씀을 받습니다. 계속 이어지는 이 메시지는 십자가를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오늘 또 이 본문이 주는 비밀의 베일을 예수님께서 벗겨 주셨습니다. 우주적 사기꾼이 나오는데 바로 사탄 마귀입니다. 오늘 이 본문이 그 베일을 벗겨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아니고 성경이 아니었으면 이 악한 영의 정체는 인간은 도저히 알 방법이 없었습니다. 마귀가 예수님께 세 번의 시험을 하면서 자기의 정체를 드러냈습니다. 마귀의 본질을 드러냈습니다. 마귀는 스스로 자기의 교활한 그 전략과 의도를 노출하고야 말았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천하만국을 보이며 마귀가 이 모든 권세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말했습니다. 이게 누구 겁니까? 삼위일체 전능하신 창조주 겁니다. 천하만국과 영광은. 이놈이 도둑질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도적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러 온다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은 예수님과 대조한 사탄 마귀를 지칭한 내용입니다.
세상적 도적을 말하는 게 아니올시다. 세상적 도둑놈은 물건이나 뺏어가지 멸망까지 시키는 게 아닙니다. 이 멸망이라는 단어를 지난번에도 반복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지옥과 연결된 영원한 저주의 운명을 만들어내는 이 사탄과 엮인 운명을, 불 속에 가서 영원히 형벌받을 이 저주의 운명을 멸망과 연결시켰다고 요한복음 3장 16절, 데살로니가 후서 1장 8절에서 9절에 알려주셨습니다. 사탄은 천국에서 쫓겨났을 때에 아무것도 가지고 나온 것이 없습니다. 창조의 결론이자 창조의 목적은 바로 거룩한 천사들이 아니라 인간이었습니다. 인간의 영혼이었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위치라고 하는 것은 창조주께는 대단한 존재였으며 우주의 그 어떤 피조 세계보다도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영광스러운 존재가 인간의 영혼이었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한 영혼을 우주보다 귀하게 여기신다는 것은 이건 창조주 입장에서는 당연한 말씀이었습니다. 그 아담에게 창세기 1장 27절에서부터 28절에 이 땅을 주십니다. 눈으로 확인하겠습니다. 창세기 1장 27절 28절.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여기서 하나님은 엘로힘 삼위일체 전능하신 창조주를 가리킨다는 것을 옛날에 가르쳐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28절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하나, 번성하여 둘, 땅에 충만하라 셋. 그 다음에 여기서 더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땅을 뭐예요? 정복하라. 정복은 왕이 다스리는 세계를 정복하는 겁니다. 정복자는 다스리는 권세가 있습니다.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뭐하라? 다스리라. 정복하고 다스리라 하셨습니다. 이것은 곧 이 지구 안에 있는 모든 그 무엇도 아담에게 주신 권세입니다. 삼위일체 전능하신 엘로힘께서 아담에게 준 엄청난 권세입니다. 정복하고 다스리는 것은 왕이나 하는 권세입니다. 타락하기 전에 창조주 삼위일체 엘로힘께서 아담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해가 되세요?
천국에서 아무것도 없이 쫓겨난 이 사탄 마귀가, 이 악한 사탄 마귀가 에덴의 뱀을 둘러쓰고 침투에 들어오는 의도와 전략과 계획을 4000년이 지난 후에 아버지께서 성령님을 통하여 예수님을 광야로 이끌게 하신 이유는 이 에덴 동산에서 하와와 아담을 넘어뜨렸던 그 죄의 원흉을 만나게 하시기 위한 겁니다. 4000여 년 만에 창조주와 피조물, 전능하신 창조주 중에 이후에 하나님 되신 독생하신 하나님이 쫓아냈거든요. 그래서 이 땅에 4000여 년 만에 내려오셔서 잘 들으셔야 돼요. 정말 잘 들으셔야 돼요. 아담에게 주셨던 그 권세, 정복하고 다스리는, 즉 지구를 다스리는 이 왕권의 권세를 사탄이 6절에서 가로되 이 모든 권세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나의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이것은 사탄이 4000년 전에 에덴 동산에 뱀을 둘러쓰고 하와에게 측면으로 접근한 고도의 전략, 우주의 최고의 면류관 같은 인간의 첫사람 아담에게 왜 접근하는가? 이거 뺏으려는 거야. 이게 도적놈이라는 거야. 도적이 오면 죽이는데, 멸망시키는 데 있다. 영적 도적놈, 영적인 도적놈. 아담은 하나님께로부터 범죄한 후에 에덴에서 비참하게 쫓겨났고 후손에게 오리지널 sin 원죄를 물려줬고 아담에게 주신 그 정복하고 다스리는 이 지구를 다스리는 동물들도 다 순종했던 아담에게 다 순종했던 그런 그 권세를 사탄에게 송두리째 뺏기고 말았습니다. 창조주와 피조물의 여기서 만남이 이후에 하나님 창조주와 이후에 하나님 창조주께서 만드신 그 피조물인 타락한 사탄 마귀가 지금 주객이 전도되어 예수님께 감히 천하만국 영광 권세, 이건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주신 이 권세와 영광 권세를 뺐습니다. 어떻게 뺏었지요? 거짓말. 먹어 안 죽어. 하나님같이 돼. 이거는 거짓말이자 사기치는 겁니다. 영적 사기꾼입니다. 계시록 12장에서 온 세상을 사기치는 자, 속이는 자, 꾀는 자라고 그랬잖아요. 한국말에 꿰는다는 단어는 이게 원문의 직역은 사기치는 자.
속이는 자, 그런 원문의 직역이에요. 게다가 자기의 정체를 드러내지 않고 들짐승 중에 가장 교활한 혓바닥이 두 개가 있는 뱀 속에 들어가서 하와를 측면으로 넘어뜨리고 하와를 앞세워서 아담을 꼬꾸라뜨렸습니다. 그래서 아담은 에덴에서 하나님 앞에 쫓겨나고 그 자식이 아버지 어머니 앞에서 살인자로, 최초의 살인자로 죽어나가는 걸 보게 되고, 큰아들은 집을 떠나 도망가고 부모를 떠나고 완전히 그 후손인 노아의 후손, 그 노아 때 소돔 때 일어났던 사건이고, 시날 평지의 바벨탑 사건이 아담의 범죄로 인한 사탄의 전략이 먹혀버리는, 아담에게서 뺏은 이 영광권세, 천하 영광권세를 가지고 인간을 이제 사탄이 지배하는데, 인간이 엄청난 영광의 존재로 만들어놨더니 이 역전돼 가지고 확 뒤집어져서 저주의 운명으로 바꿔지면서 악령의 손아귀 안으로, 악령의 권세 아래로, 악령의 덫 안으로, 악령의 지배 안으로 인간이 빨려 들어가는 저주가 온 거예요. 이걸 세상에서 어찌 알아? 세상은 몰라. 어느 종교도 어느 학교도 알 수가 없어. 이건 바이블이 아니면, 성경이 아니면 하늘의 비밀이 어떻게 천지창조 이전에서부터, 천지창조에서부터, 타락에서부터 그 인류가 어떤 영원한 운명이 뒤집어져서 바꿔져서 저주가 들어와서 이 타락한 시한부 존재, 불못에 던져질 이 악한 영, 저주받은 영의 손아귀에 들어가서 마귀의 자식의 영적 신분을 가지고 살아가다가 죽어 지옥 가게 됐냐 그 말이에요. 이해가 되세요? 얼마나 충격이에요. 그래서 이 사탄이란 단어와 마귀란 단어를, 이 이블 스피릿, 악령이란 단어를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여기 같은 마귀야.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두루다니며 살길 자를 찾는다 이게야. 이미 마귀의 손아귀에 들어가서 질질 끌려다니는 비참한 영혼 상태. 오늘은 몰라서 멸망한다는 제목으로 말씀을 받고 있습니다. 계속 연속적으로 지금 말씀을 십자가를 향하여 그 원인을 지금 추적해 들어가고 있습니다. 로마서 3장 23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예, 아담의 후손은 original sin을 받기 태어나기 때문에 원죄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에요. 예외가 없어요. 이 지구상에 사는 그 어떤 사람도 아담의 후손이 아닌 외계에서 이 땅에 온 자가 없습니다. 어떤 문화에서도 어떤 시대에도 아담의 후손이 아닌 자가 없기 때문에 모든 사람 안에 포함됩니다. 사탄이 누가복음 4장에서 내게 넘겨받은 것이므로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넘겨준 적이 없어요. 영광권세, 천하 영광권세를. 이놈이 아담을 꼬꾸라뜨리고 아담에게 준 권세를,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이 권세를, 천하만국과 영광의 권세를 이놈이 뺏어간 겁니다. 아담은 하나님께로부터 에덴에서 쫓겨나고, 이때부터 이 세상은 이 악의 세계, 불신앙의 세계, 불신앙의 세계, 거듭나지 않은 자들의 배후에는 영혼의 애비가 있는데 이게 바로 마귀다 이게. 그래서 예수님을 알지 않고 성경을 알지 않으면 우주 안에서 알 방법이 없습니다. 왜? 사탄이 이걸 철저하게 숨기기 때문에. 그래서 사탄은 예수님 한 분을 모르게 하는 것이 사탄의 모든 능력을 총동원해서 예수님을 모르게 하는 거예요. 교회 와서 직분 받고 연조가 있어도 예수님만 모르면 껍데기 신자가 되고 바리새인이 돼버려요. 진짜 중요한 것은 소경되고 중요하지 않은 비본질에 대해서는 바삭하거든. 바삭한데 진짜 본질은 소경이야. 무서운 우리만큼 혼란과 혼돈과 혼미 속에 빠져들어가고 있고, 이 비빔밥처럼 이게 제2의 바벨론이 돼가고 있는 이 작금의 현실 속에 의식이 없어. 현대교인들이 계시록을 향해 가고 있는 작금의 현실에 대한 의식이 없어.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것만 의식이 있어. 이건 불신자들이 하는 짓인데, 불신자들의 영혼 상태인데 교회 안에 앉았다는 자들도 비슷해. 이건 말세의 비극입니다. 사탄이 감히 창조주 앞에서 성령으로 잉태하여 영혼과 육체를 취하신 이후에 전능하신 창조주 앞에서 예수라는 이름을 가지고 인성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는데, 창조주 앞에서 피조물이 이거 다 내가 넘겨받은 거야. 내가 원하는 자에게 세상의 영광 권세 다 줄 거야. 나에게 절만해. 내게 무릎을 꿇어. 나에게 순종해. 그러면 다 가져. 다 줄게. 이런 존재가 사탄입니다. 사탄은 자기 분수와 위치를 망각한 이 악령의 본질이 이렇게 무서워요. 그래서 파괴자라는 거야. 모든 것을 파괴해버려. 창조의 질서, 창조의 목적, 하나님의 형상, 이 사람의 본분을 박살내버린 것이 누구냐? 사탄입니다. 사탄은 아담과 하와에게 죄만 집어넣으면 사탄 마귀 귀신들처럼 사탄이 천사 중에 천사로 만들어놨어도 삼위일체 하나님께 범죄하면 여지없이 천국에서 빈손으로 쫓겨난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아담 아무리 창조의 최고의 영광스러운 존재로 만들어놨다 할지라도 사탄 입장에서 보면 아담 한 번 꼬꾸라지면 죄지면 너도 네 후손들도 하나님은 버릴 거야. 나도 버렸듯이 너도 버릴 거야. 사탄 입장에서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너희들 후손 꼼짝없이 내 손아귀에 잡힐 거야. 내가 끄는 대로 너희들은 무방비 상태로 끌릴 수밖에 없어. 이게 사탄의 교활한 전략이었는데 이게 창세기 3장에서 먹힌 거예요. 잘 들어요. 예수님이 아니면 인간의 운명은 여기서 빠져나올 자가 없어요. 그래서 사탄이 이 사실을 노출한 것은 이건 사탄의 입장에서는 결정적 실수예요. 사탄은 전능하신 삼위일체 창조주께로부터 버림을 받게 됐으며 영영한 불이, 불못이 사탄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탄은 시한부 존재예요. 예수님의 재림이 오면서부터 사탄의 활동은 일단 정지가 됩니다. 그 전에 발악하는 이 악령들은 이 지구를 장악하고 창조주께서 만든 인간을 장악하고 그리고 하나님 창조주 자리에 올라가서 경배받는 것이 사탄의 최종 목적입니다. 이게 요한계시록 13장에서 결판납니다. 여기서 결판납니다. 잘 들어요. 그 2000년 전의 예언이 하필이면 우리 시대에 현실화돼가고 있습니다. 아주 막판으로 치닫고 있어요. 너무나 성경이 정확하게 영계, 육계, 자연, 정치, 경제, 윤리, 도덕계가, 종교계가 이렇게 성경적으로 현실화되는 때는 지구 역사 이래로 없었어요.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준 이 우주의 최고의 그 아름다운 지구, 보석 같은 지구를 아담에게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왕권, 지배권을 줍니다. 이거를 아담이 뺏기고 아담에게 준 이 천하만국과 영광 권세가 하필이면 사탄에게 넘어갑니다. 여러분, 정권이 바뀌거나 세상이 뒤집어지거나 이 나라와 저 나라가 전쟁에서, 옛날에 수많은 전쟁을 보십시오. 전쟁에서 진 나라는 이긴 왕 앞에 무릎을 딱 꿇고 순종하다가 죽임을 당하지요. 그래서 사탄은 이 지구를 장악하게 되었습니다. 이거를 서슴없이 노출을 했기에, 이게 성령의 하나님을 통하여 성경에 기록됐기에 성경을 통해서만 알게 된 것입니다.
아까 누가복음 4장 5절에 이 지구 전체를 천하 만국과 영광을 보여주면서 나에게 절하는 자에게, 나에게 무릎 꿇고 내 말을, 사탄의 말을 듣는 자에게 내가 다 이 세상의 영광도 권세도 명예도 물질도 주겠다 그랬어요. 왜 천국에서 예수님은 내려오시지 않으면 안 됐는가? 왜 십자가라는 것이 인간에게 그렇게 중요했는가? 예수님의 그 sacrifice가 없었으면 우리는 천국 못 가요. 거듭나기는커녕 불가능해요. 이거는 성령이 워킹이 안 돼요. 창세기 3장의 결과가 누가 4장에서 들춰냈잖아. 지 스스로 드러냈어. 지 죄를 지가 드러낸 거야. 이거 내가 넘겨받은 거야. 하나님이 준 적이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12장에서 이 세상 임금이라고 하는 사탄 마귀를 인정하는 거야. 고린도서 4장에서는 이 세상의 전체적인 신이야. 요한일서 5장 19절. 또 아는 것은 우리는 거듭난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하나님의 합법적인 자녀들은 누구에게 속해요? 하나님께 속하고 예수님께 속하고 천국에 속해요. 하나님께 속한다는 말은 여기에 나오고, 예수님께 속한다는 말은 갈라디아 3장에 나오고, 천국에 속했다는 것은 상속자로서 마태 25장에 나와요. Born again 하지 않은, 거듭나지 않은 온 세상 사람은 누구 안에 들어가 있어요? 악한 자 안에 처했다. 악한 자가 누구냐? 이 정체를 드러내야죠. 마태 13장에 악한 자 안에 온 세상이 들어갔어요. 그러면 이 악한 자가 누구길래 도대체 이 온 세상이 이놈이 손아귀에 딱 들어갔느냐 이게야. 이놈이 아까 누가 4장 5절에 5절에서 7절에 천하만국 영광권세 이거 내가 원하는 자에게 다 줄 거야. 누구한테 들어갔어요? 사탄의 손아귀에 들어갔어요. 요한일서 5장 19절에 악한 자는 온 세상은 악한 자에게 손안에 들어갔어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이야. 이거를 성도가 모른다면 어떡하란 말이야. 이 악한 자 손에 들어간 이 세상은 도대체 이 악한 자가 누구냐? 마태 13장 18절 19절 시작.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여기 누가 나옵니까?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린 것을 빼앗는다. 악한 자가 누굴까? 온 세상은 악한 자 손아귀에 들어갔는데 이놈이 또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이해 못하면 그 말씀을 싹 빼앗는 놈인데 이놈이 악한 자라는 거야. 지금 악한 자가 두 번 나왔어요.
요한일서 5장 19절에 악한 자는 온 세상을 지배하는 놈이요. 온 세상을 지배한다 이 말씀만 들으면 누구야 도대체? 근데 누가 4장 5절에서 7절에 보니까 온 천하만국 영광을 내가 넘겨받았어. 내가 원하는 자에게 다 주는 놈인데 그 놈이 누구였어? 마귀였다 이 말이야. 이해가 되세요? 믿음이 아무리 없어도 이거 이해 못하면 안 돼. 그러면 의심받아. 당신 영혼이 진짜 진짜 예수쟁이라면 성령이 워킹한다면 이것도 몰라? 25절. 사람들이 잘 때 그 누가 왼수가 나와 또. 처음에는 악한 자인데 두 번째는 예수님 앞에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도들의 왼수야. 읽으십시다. 25절. 사람들이 잘 때 그 왼수가 와서 어떤 인격체야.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뿌리고 가. 또 가라지를 싹 뿌리는 놈이 이 왼수야. 그게 도대체 이 놈이 누구냐? 악한 자가 누구고 왼수는 누구냐? 악한 자는 말씀을 싹 빼앗아서 구원받지 못하게 하는 거야. 도대체 뭐가 뭔지 몰라. 멍 해가지고 왔다가 교회 왔다가 그냥 사람 만나고 이게 그냥 교제하고 그냥 가고 호호하하 호호하고 그리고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10년 20년 30년 40년 가는 거야. 자기가 자기를 알아요. 자기 영혼이 영적이지 않다는 사실을 양심은 알아요. 잘 들어요. 이게 함정입니다. 이게 트랩이에요. 현대 교회의 트랩입니다. 그러니까 맘 놓고 속여먹을 수 있는 거예요. 두 번째는 왼수인데 같은 놈이야. 한 놈인데 한 악령인데 말씀을 빼앗아서 구원받지 못하게 하는, 예수님께로 못 가게 해서 구원받지 못하게 하는 그 블라인드 치는 영혼을 혼미하게 하는 영이 악한 자고, 또 가라지를 자꾸 알곡 가운데 뿌려. 자꾸 뿌려. 악한 자와 왼수는 한 악령인데 도대체 누굴까? 주님이 알려주지 않을 리가 없어요. 잘 들으세요. 여러분 자신이나 여러분 주위의 영혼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면 전부 마귀 자녀예요. 교회 다니냐 안 다니냐 그거가 말하는 거 아니에요. 거듭났느냐 안 거듭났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진짜 당신이 천국의 호적에 생명책 이름이 기록됐냐 안 기록된 게 중요한 거지, 그 직분이 뭐냐 연조가 뭐냐 그걸 말하는 게 아니야. 그건 전혀 상관없는 얘기야. 그러면 악한 자와 왼수는 누구냐? 답이 38절 시작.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또 악한 자가 나오죠. 악한 자의 아들이야. 그러면 악한 자와 왼수는 도대체 누구냐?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39절 시작. 가라지는 심은 왼수는 누구요? 정체가 나왔네. 악한 자, 가라지를 싹 뿌리는 자, 그 다음에 말씀을 빼앗는 자. 온 세상이 악한 자 안에 들어가 있어.
누가 4장에서 딱 답을 줬잖아요. 지 스스로 드러냈어. 지 스스로 자기를 노출시켜서 내가 아담으로부터 뺏어서 천하만국 영광권세, 명예권세, 권력, 물질 내가 원하는 데 줄 거야. 나에게 무릎만 꿇고 내 말 날 따라오면. 세상의 영광권세, 지구 전체를 말하는 거야. 지금 계속 이어지는 11번의 설교는 4월 둘째 주에 십자가를 향하여 가는 거예요. 죄는 사탄이 집어넣고 사탄의 손아귀에 인간의 영혼은 들어가게 됐고 사탄과 저주의 운명이 엮여졌어. 누구도 이 지옥불을 피할 능력이 없어. 원죄와 자범죄로 망가져버린 인간의 영혼, 인간의 운명은 파괴되어 있는 사람의 본분, 창조 질서, 창조 목적, 하나님의 형상을 아담의 후손이 누구나 다 똑같은데, 당신이나 나나 다 똑같은 영혼 상태인데 이 지구 안에는 타락하기 전에 아담의 영혼 상태로 되돌릴 수 있는 자격자는 없어. 그래서 지구 밖에서 지구 안으로 들어오셔야 되는데 삼위일체 중에 이후에 하나님이 천국에서 아버지가 그 아들을 보낼 수밖에 없었어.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만이, 창조주만이, 인간을 만드신 창조주만이 인간의 영혼을 진단해 줄 수 있는 유일한 그 진단에 의하여 처방할 수 있는 능력이 창조주에게만 있는 거야. 요한일서 4장 10절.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사랑한 증거가 뭐예요? 우리의 뭘 위해서? 죄가 나오네. 죄가 나와. 인간의 불행도 죄 때문이고, 인간의 저주의 운명도 죄 때문이고, 인간이 사탄의 손아귀에 들어간 것도 죄 때문이고, 인간이 사탄의 운명과 엮여서 지옥불에 갈 수밖에 없는 그 불행한 신분도 죄 때문이야. 이 죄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해결책, 유일한 해결사, 이건 삼위일체 하나님 아니면 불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인데, 이 원문의 직역은 화목제물이야. 거기다 적어놔요. 성경 옆에다가 화목제물. 죄라고 한 거. 이거 원문은 화목제물이에요. 창조주와 인간과 원수관계를, 죄를 해결하면 화목하는 그 관계를 만들어낼 수 있는 제물, 화목제물로 누구를 보내요? 그 아들 독생하신 하나님 천국에서부터 배를 넘고 넘어 보내시는 거야. 무엇 때문에? 죄를 해결하라고. 사탄은 죄를 집어넣었습니다. 그리고 사탄 죄를 지는 자마다 마귀의 손아귀에 들어갑니다. 요한일서 3장 8절에. 그런데 죄를 예수님은 뽑아내려옵니다. 그것도 어떻게 뽑아내느냐? 자신이 성령의 잉태로 아담 밖에서 원죄 없이 거룩한 영혼과 거룩한 육체를 가지고 이 땅에 incarnation 하셔서 양성을 가지시고 우리 죄를 예수님에게 합법적으로 공의롭게 뽑아내서 예수님이 뒤집어 씁니다. 이사야 53장의 예언대로 I'm the way and the truth and the life. 예수님이 천국 가는 길이고 예수님이 아버지께로 데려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을 열어놔서 왜? 죄를 해결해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죄만 해결되면 사탄에게서 끊어지고 하나님의 심판에서 벗어나고 지옥 가는 운명이 천국 가는 운명으로 바꿔지게 되는 것입니다.